뭐야 뭐야 뭐야.
아, 맥주였으면 좋겠다.
들어갑니다.
아 저기
아니, 그게 아니라,
저기요, 빨리 입장하세요.
아 저기 잠깐만, 레드카펫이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레드카펫이 없네요?
내가 기분이 안 좋았는데, 제 옷을.
저 부, 부츠도 신고 왔는데.
참.
아, 야, 좀 멀다.
너무 웃겨.
나는 너희 어플 다 나랑 안 맞아. 기본 카메라.
아니야, 내가 좀 많이 없앨게.
아, 야.
아니야.
메리 크리스마스. 제가 저거 추리 나오네?
숨 좀 쉬세요.
아, 근데 배에서만 저거. 아, 잘 지내? 우리 빨리 보자.
빨리 올라와.
대박! 우와.
너무 웃기다.
우리 커플.
많을 수도 있는데.
아, 저희 남으면 그냥 가져가려고.
그냥 커, 그 커팅을 해주시나요?
네, 나눠 먹을.
네, 페페로니, mac and cheese.
네.
너무 좋아.
그래서.
야망나네, 야망나.
어. 근데 그날 보니까 어우 막 영.
아니야, 제빵사들인데 다 운동하는 친구들.
우와.
아,
어.
영상 찍는 거야?
응. 우와.
치즈, 와,
여기
<laughs>
대박이다.
빵 안에 치즈가 박혀 있는 거야. 누나 먹어보죠.
아, 대박.
아!
음.
어, 진짜네.
아, 그러네. 아, 진짜 맛있겠다.
이 빵이
아니요, 먹어보겠습니다. 제 입이 좀 크거든요.
네.
<laughs>
아.
아,
오, 진짜 크다.
오, 우와.
우와.
어때요, 어때요?
아직 안 씹으셨다.
<laughs> 아직 안 씹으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웃겨. 아.
진짜 맛있어.
어, 너무 예쁘다.
여러분 벌크할 벌크할 때는 <laughs> 치즈쇼크. 아 이게 나
이거를 그냥 먹었어요, 저녁으로. 그래서 내일부터 좀 빼려고요. 화이팅! 이승현 사 킬로그램 빼자.
화이팅!
화이팅!
와,
화이팅!
귀여워.
어, 약간 눈뽕 당했어.
안녕. 언제 할 줄 모르는 유튜브. <laughs> 아, 나 언제 하지, 진짜?
하지만 얘는 저기 가서 끓여야 한다는 거. 저희 콘서트를 하려면 전자레인지 밀어야 된다는 거.
아, 진짜? 감사합니다.
차? 그 선물 받았어.
응. 먹어봤어? 나야, 나. 나야, 나. 아, 맥주였으면 좋겠다. Hi.
여러분 안녕. 뭐야?
<laughs>
아니 사진 찍고 있어.
왜 저래?
영상 찍어요.
왜 저러네.
아 나 뭐지? 나 마실 거 내가 가져왔어.
뭔데요?
뭐 뭐 뭐. 침대에서 꼭 먹으려고.
<laughs>
컵 좀 줘.
아, 너무 웃겨.
컵 왜 없지? 컵 좀 줘봐. 어, 나는 컵을 안, 줘, 안 줄까?
어? 뭐 마실래 언니?
어? 나 이거 먹을 거야.
그거 통, 그거 통째, 어, 소파에 뿌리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먹어야지. 어? 어, 어디든 뿌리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나 지금 빨래, 이불 빨래를 두 번이나 했는데.
아, 너무 웃겨.
어?
이불 빨래 두 번이나 했어요?
어, 나 이불 빨래 지금 두 번 했거든. 제가 전기요에도 뿌리고, 이제 그 위에도 뿌리고, 그래가지고 끈적여서 잘 수가 없어, 지금. 어? 침대 위에서 내가 먹어야겠으니까 빨리 가져와봐. 어?
아, 와, 진짜 상황이 너무
<laughs> 사왔어, 내가. 먹고 있어?
뿌리고 올 거야.
<laughs> 내가, 어, 내가 한 컵 먹고 올 테니까.
아, 여기 앉을라. 아니 여기 앉아.
저기 가서.
아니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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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일단 이불 먹.
맛있겠다. 맘모스빵 진짜 오랜만이야.
야, 오래간만에 먹는다, 야.
응.
이거 옛날에 너도 좋아했었니?
응. 응.
아니, 나만 좋아했었나? 이 생각인 거야.
아, 진짜?
응. 그래서 한 번씩 엄마가 마트에 가거나 어디 가면 엄마가 맘모스빵을 사.
아, 맞아, 맞아.
음, 아, 그냥 네 생각이? 너는 앞으로 커피 먹을 때 디카페인 먹어. 잠에 이렇게 방해가 되거나. 엄마는 뭐가 딱 반응이 오냐면 제삼자는 쉽게 이렇게 말할 수 안 하는 것보단 낫잖아. 이런 거지.
음, 맛있다. 어, 잔이 난 너무 예쁘다.
진짜.
그치?
네.
분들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 어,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어, 시청자분들하고도.
맞아, 그게 달라. 응? 아니야, 마셔도 돼.
벗, 벗어야 될 것 같아. 너무 올라와. 이게 안 돼.
음, 맛있겠다. 난 잘 못 찍겠다. 어, 근데 너무 맛있겠다.
아니, 이거 미끄러지시면 나도 넘어지는데.
아, 근데 눈 오거나 비 올 때는 하지.
아니, 무조건 잡아야 돼요.
오늘 생각보다 안 춥다.
음, 오늘 날씨는 괜찮아요.
응. 나머진 체인이다.
아, 이게 양고기야? 어,
아, 양고기는 품절이죠.
네.
아,
아, 알겠습니다.
야, 누나 그냥 이래갖고 화장 안 하고 다녀도 괜찮지 않니?
저 화장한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안 했어. 입술만 발랐잖아, 입술.
쌩얼인 거 아니에요? 아, 입술만?
응.
눈썹만 그렸어.
네, 들어갑니다.
어?
피부 화장이랑 섀도우를 안 했잖아.
아, 근데 누나 원래 피부가 좋잖아요. 어, 누나 안 하고 다녀도 괜찮은데?
피부 별로 안 좋아. 엄마가 이, 이게 화장한 것보다 더 예쁘대. 어때?
그렇진 않지.
뭐라고? 뭐라고 물어봤는데?
엄마 이게 화장한 것보다 더 예쁘대. 어때?
어?
하니까 그렇진 않대.
아니, 예를 들어.
아니 어저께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이것도 모르고.
그러니까 요, 어, 요즘엔 주문하는 것도 몰라.
모르지. 알 수가 없지. 그 알기가 힘들지.
응.
나도 가끔씩 그런 거 앞에서 헤매는데 어 뭐야?
그러니까.
어, 그거 안 하려고 그거. 나도 안 하려고
응, 나 아날로그 완전 아날로그야.
우리가 다 아날로그 시대니까.
같잖아. 어.
그런데
왜?
어, 말해봐. 이제 키오스크를 알겠, 아, <laughs> 이제 키오스크를 아는.
야, 기분 나쁘네.
밥은 김에 싸서 앞에 소스 찍어 드세요.
네.
음.
맞아. 그런 거지.
아, 마늘밥 한번 먹어봐. 이거 되게 맛있다.
음.
어, 린,
마늘밥은 이렇게 하나만 파는 거야?
잠깐만, 간을 보자.
아니, 그러니까 원래 어 하나로 해서 파는데 지금 이게 하나가 마지막 남아 한 거래.
진짜?
어. 원래 세 개 할라 했는데 그건 상관없어. 근데 또 새로운 일자리가 아니, 아니 근데 또 새로운 일자리들이 또 많이 생겼잖아.
그러면 그 일자리가 없어지면
이게 없어지고 또 새로운 요새 일자리들이 많이
응, 맞지.
코로나 때문에,
맛있지.
응.
코로나 때문에, 응.
엄마 먹어봤어?
이게 이게 이거 먹으러 오는 사람도 있다니까.
나 왜 여기서 마늘밥 처음 먹어봤어?
또
누 사람? 러시아.
러시아 러시아 사람. 어, 어, 며칠 미국인을 좋아하는 거지.
아니, 어떻게 만나? 좋아해서.
아니시고 그냥 거기 소 해보는 거 알지?
<laughs> 맞아, 맞아.
알바할 때는 일 분 일 초라도 늦.